재정님에게 좀 낭만이라는 주제로 좀 여쭤보고 싶기도 한데, 근데 저는 항상 이런 뭔가 단어에 대한 질문을, 철학적인 질문을 드리면은 항상 그 현종님이 좀 잘 대답해 주셔가지고 현종님하고 같이 잠깐 이 낭만에 대한 질문 답변 한번 네, 드리고서는 세계적인 프로듀서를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예. 네. 네, 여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프로듀서이자 피아노 치는 분입니다. 네, 박현종 씨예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이쪽으로. 네. 네, 이제 두 분이 조금 더 설명드린 환상의 호흡으로 네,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
네네. 두 분께 마지막 질문으로 낭만, 네, 두 분에게 낭만이란 무엇일지에 대한 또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궁금한데 낭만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
낭만 그냥 순간의 기쁨.
순간에.
네, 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는
어떤 순간의 기쁨.
순간의 기쁨이고 오늘
아,
네네.
이렇게 많이 먼 거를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노래할 수 있는 것도 낭만이고요. 네, 와주신 그 관객분들 계신 곳 앞에서 노래하는 것도 낭만이고요.
음,
네.
네, 감사합니다.
어, 저는 낭만은 뭐 청춘 페스티벌처럼 청춘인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그래서 네,
오, 낭만은 청춘이다. 왜죠?
청춘은 낭만적이니까요.
낭만은 청춘이고 낭만은 곧 청춘이다라는, 와, 이런 언어 유희까지 정말 유머러스 하시고 또 이렇게 잘 지어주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죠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잠깐 모셔봤어요.
네, 마이크 가져가지 마시고.
네네. 네, 이렇게 잠깐 이야기 나눠봤고요. 네.